지금, 자, 우리가 여기서 한, 한 틱이 나왔잖아요. 지금, 지금 여기서 딱 한 틱, 그것만 막 건들고 이렇게 빠졌는데, 이 매도존이 에스앤피가 지금 이렇게 매도존에 걸려 있단 말이에요. 응? 이 고점을 잡으면은 이 매도존에 걸려 있단 말이에요. 그럼 뭐예요, 이걸? 이걸 내가 아침에, 아침에 여덟 시 오십 분 브리핑할 때 내가 뭐라 그랬어요? 자, 나스닥을 갖다가, 어, 에스앤피랑 같이 보자 그랬죠. 그래서 나 에스앤피가 매도존이고 나스닥이 매도존 걸리면은, 매도존이고 나스닥이 매도존 걸리면은, 이거, 이거 뭐라 그랬어요? 이거 쌍매도존이라 그랬죠. 그런데 쌍매도존인데 이거 엠아이티를 걸지 말고 올라오면은 매도로 싸워야 되는데 엠아이티를 갖다가 딱 거는 바람에 요거만 톡 건들고 톡 건들고 그냥 이, 이렇게 빠졌습니다. 아, 그래서 항상 요 에스앤피하고 나스닥을 가, 같이 보시기를 바래요. 아, 이렇게 보면은 에스앤피도 매도존, 나스닥도 매도존, 그거 쌍매도존이에요. 쌍매도존. 큰 걸 놓쳤습니다, 지금. 항생이, 자, 지금 매도존에 올라오는데요. 에스앤피는 지금 매도존에 걸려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항생이 매도존에 걸리니까 이걸 갖다 매도로, 자, 매도를 하겠습니다. 예. 자, 에스앤피가 지금 매도존에 걸려 있어요. 예, 예. 자, 그래서, 자, 자, 진입이 됐고요. 자, 항생이 지금 매도존입니다. 예, 쉽게 말해서 쌍매도존입니다, 지금. 음, 에스앤피도 매도, 매도존, 항생도 매도존. 자, 자, 매도존을 보고 지금 매도로 진입을, 자, 진입을 했습니다. 자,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인지. 어, 자, 아침에 우리가 아침장 시작하기 전에, 국선 시작하기 전에 여덟 시 오십 분, 한 십 분 일찍 오세요, 항상. 아, 항상 오-, 일찍 오시면은 브리핑을 하니까. 자, 거기서도 말씀을 드렸어요. 에스앤피를 가지고, 어, 나스닥과 항생을 보자. 아, 자, 에스앤피는 지금 매도존에 걸려 있어요. 그러면 이제 항생도 매도존이니까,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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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보십시오. 자, 요 보면은, 자, 요거 보면 에스앤피죠. 자, 에스앤피가 지금 이렇게 매도존에 걸려 있습니다. 에스앤피가 매도존에 걸려 있으니까 항생도 매도존에서 자, 매도를 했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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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에이, 내려갈 때 그냥 쭉쭉 내려가자. 또 올라오냐? 네? 자, 뭐 올라오면은 뭐 추가하면 되고. 자, 나스닥은 지금 매도존 안 걸렸죠? 아직 매도존에 안 걸려 있고, 물론 나스닥도 매도존 걸리면 매도하면 되죠. 항생이 먼저 매도존에 걸리니까 매도를 했고요. 또 항, 항생은 매도존이, 매도존만 나오면 좋다 그랬죠. 아, 그거는 지금, 어, 옵션에서, 항생 옵션에서 풋승을 하고 있잖아요. 어, 풋승을 하고 있으니까 항생은 매도존이 나오면 매도가 좋다 라고 이야기했고요. 어, 지금 수급적으로도 에스앤피도 매도존, 항생도 매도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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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기는, 빠지기는 나스닥이 잘 빠지네요. 자, 항생이 안 빠집니다. 그렇죠. 이제 쭉 빠져라. 예, 이제, 자, 이제, 자, 한 틱에, 자, 한 틱에, 자, 익청을 걸고, 만일에 뭐 틱 나가면은, 요, 요 직전 고점, 예. 자, 어, 예. 여기서 다시 진입하기로 하고, 어, 예. 자, 수익이 쭉쭉 나죠? 예. 이것이 바로 쌍매도존이 쌍매도존. 자, 자, 여기서 익청합니다. 자, 자, 이 정도에서, 예. 자, 그래서, 자, 익청을 했습니다. 삼십일만 이천 원. 자, 수익을, 어, 또 확정을 지었습니다. 자, 그거는 이제 우리가 지금 이거 항생을 거래를 했는데요. 어, 항생을 거래를 했는데, 항생이 여기 매도존일 때, 여기, 어, 여기가 매도존이죠. 아, 매도. 매도존일 때, 어, 매도로 진입을 했는데, 거기에서 제가 잠깐 이 설명을 했습니다. 잠깐 이, 이 설명을, 어, 이 설명을 해드렸는데, 자, 그럴 때 얘가 에스앤피가 매도존이에요. 보면은 매도존이죠. 어, 에스앤피가 매도존에 걸린 걸 보고 항생이 매도존에, 매도존에 걸리니까 이 매도를 단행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이 고점에서 단행을 해가지고요. 지금 이 수익을 삼십일만 이천 원, 자, 이 수익을 갖다 냈습니다. 쉽게 말해서 에스앤피가 매도존일 때 얘가 매도존이면은 뭐다? 쌍매도존이다. 쌍매도존. 네, 그래서 어, 이런, 어, 이런 것으로 매매를 하면은 더욱더 안전하고 수익을 크게 이렇게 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에스앤피라는 거는요, 만국 모든, 모든 나라의 기준이 되는, 기준이 되는 지표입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나라도. 우리나라도 국선, 국선 팁을 하나, 하나 드리자면은 이 국선을 매매할 때요, 요 에스앤피를 갖다 쭉 보면은 많은 도움이 됩니다. 많은 도움이 돼요. 예, 많은, 많은 도움이 됩니다. 뭐, 항생도 마찬가지예요. 나스닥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 에스앤피를 갖다가 항상 보고, 우리는 에스앤피, 에스앤피의 수급을 가지고 있으니까 아주 이런 걸 갖다가 딱 발견을 해내는 거예요. 그러면 더, 더욱 더 안전하게 매매할 수가 있다. 이것이 쌍매도존이다. 이해된다. 일 번. 둘 다 매도존이니까요. 크게 벗어날 게 없어요. 예, 잘 보셨죠? 예. 자, 삼십일만 칠천 원. 자, 자, 이것으로 마감합시다. 예, 뭐 그러고 나서는 뭐 별, 별로 뭐 움직임도 없고요. 예, 저녁 일곱 시 또, 또 만나서 또 한번 또 해봅시다. 예. 자, 오늘은 자, 이걸로. 자, 예. 자, 자, 예, 그래요. 예, 예. 우리 동그라님, 무궁화님, 딸바보님, 예, 신호등님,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세요. 예.